이번에 배울 글자는 어찌 해자입니다. 어찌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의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글자 형태를 볼까요? 네, 손톱 조자가 있고요. 큰 대자, 아, 작을 요자가 있고요. 큰 대자가 있죠. 자, 요 손톱 조자는 할퀴고 싸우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아이와 작은 아이가 서로 손톱으로요, 할퀴고 긁으며 싸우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찌해야 좋을까요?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한 줄 설명을 볼까요? 작은 아이와 작은 애와 큰 애가 손톱으로 할퀴고 싸우는데 어찌해야 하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이번에 배울 글자는 어찌 기자입니다. 자, 어찌라고 하는 것은요, 어떻게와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글자 형태를 볼까요? 네, 매산자와 콩두자가 있습니다. 자, 콩은 어디다 심어요? 밭에다 심는 거죠. 그런데 산에다 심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산에다가 콩을 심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얘기해요? 어찌 심을 수 있는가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한 줄 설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에 콩을 어찌 심을 수 있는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번에 배울 글자는 어찌 내자입니다. 어찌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의 개념이고요. 자, 글자 형태를 볼까요? 큰 대자와 보일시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회사를 경영하는데 회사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문제는 여러 가지 요소들에 의해서 생긴 건데 가장 큰 잘못은 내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에게 어찌 탓을 할 수 있겠는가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의미라고 보시고요. 한 줄 설명을 볼까요? 내 잘못이 너무 크게 보이는데 어찌 남 탓을 할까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배울 글자는 어찌 나자입니다. 어찌라고 하는 개념은 반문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겠는가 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글자 형태를 볼까요? 칼도자와 두이자와 고을읍자, 마을의 의미를 갖고 있는 부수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위치에 따라 의미가 달라진다라고 말씀드렸죠. 어떤 글자에 오른쪽에 있을 때는 마을의 의미로 쓰이고요. 어떤 글자에 왼쪽으로 갔을 때는 언덕의 의미로 사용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떠한 사건이 있었냐면 예전에 산적들이 자꾸 출몰해서 이 마을에 있는 식량을 모조리 빼앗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 차원에서 이 마을 사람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사람들을 파견했는데 그 사람들이 칼 두 자루만 딱 들고 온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칼 두 개를 가지고 우리를 지켜준다고 어찌 걱정이 안 되겠어 라고 생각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한 줄 설명을 볼까요? 칼 두 자루를 가지고 마을을 지킨다고 하니 어찌 걱정이 안 되겠는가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글자는 어찌 언자입니다. 어찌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와 같은 의미라고 했었죠. 자, 글자를 볼까요? 네, 바를 정자와 새조자가 합쳐진 글자고요. 자, 바를 정자는 우리가 숫자로 표현하면 다섯이라고 봐도 되죠. 우리 어렸을 때 반장선거하면 바를 정자로 표시를 했었잖아요. 숫자 오라고 보시고요. 자, 이 얼굴 부분이 누락이 된 겁니다. 바를 정자가 들어오면서. 그래서 새의 다리가 있는 건데요. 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새의 다리는 다섯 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요? 어찌 그래 이놈아 라고 얘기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새의 다리는 몇 개예요? 또 이거 보고 네 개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새의 다리는 두 개입니다. 자, 그러면 한 줄 설명을 볼게요. 새의 다리가 다섯이라고 말하면 어찌 믿을 수 있겠는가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